아직 신캐 뽑기 전이고요. 각성아샤 신캐를 만났습니다. 자, 파산캐들의 왕의 자리는 누굴지 지금부터 대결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와, 일단 생긴 거는 그냥 완전 디즈니 캐릭같이 생겼다. 너무 디즈니 캐릭이야. 차건을 꼈어요. 이제 일단 상대방이. 왜 휴게실에다 블랙홀을 쳤는지는 이해가 안 되네요. 출발지에다 하지. 왜 그랬을까 이 녀석이. 자, 일단 바로 철바 두 번 다 빼버렸고요. 사 노린 다음에 한 번 더 공격을 시도해 줍시다. 공방업이 터졌구만. 자, 일단 이렇게 저도 턴이 넘어갔어요. 어?
더블 사, 더블 십이,
아, 차크람이 저거구나. 차크람이 아, 저거야? 음. 어, 일로 오네? 오! 야! 오, 야, 일단 나, 저, T 바로 막았고. 호호.
칠,
화려하게 일단 움직이네요, 신캐 자체가. 오! 여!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뭐야? 자, 일단 스트랩 견제 바로 들어가고.
더블 이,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도시를 인수해서요.
모서리 이동 발동 좋다!
시상식 랜드마크 건설!
역시 루루벨 이 단 쉴드를 그냥 한 번에 빼버리는구만. 자, 여기서 공격 들어가야 됩니다! 공격!
을 선택하세요.
발사! 따스! 따스! 청카 뺏어! 뺏었! 뺏었!
카드를 보관하세요.
야! 좋아, 일단 대출 확정! 오케이!
대박!
자, 사천만 원 대출 받는 상대방. 십일 노렸고요. 블랙홀을 여기다 치고, 자, 스트랩으로 견제. 더블 십이 노려서 마무리 해주겠습니다. 와, 이 단 쉴드가 근데 엄청 생성이 잘 쩔긴 쩐다. 이 단 쉴드 잡기가 쉽지 않잖아. 음. 와, 이 단 쉴드 오지는데? 수벨코?
랜드마크
넌 이제 되졌어요 적사 적! 오! 오케이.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대가리! 와, 공방 잘 막는다. 여기서 못 끝내면 이거 위험한 것 같은데. 야, 나이스! 와, 오우. 신캐가 무섭긴 하네요. 아주 무섭긴 해요. 상대방이 초반에 아쉬웠던 점은 출발지에다가 블랙홀을 쳤어야죠. 텔건 유저인 강루벨한테. 그랬으면 좀 더 나았을 것 같은데, 무튼 상대방이 그렇게 센스가 좋은 플레이는 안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루루벨이 이게 아샤를 만만하게 볼 캐릭은 아니다. 어우, 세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세네요. 세긴 세다.